성령과 전도.
성령과 전도.
자, 전도라는 말 여러분들 어떠세요? 참 부담되고, 전도라는 말 기쁘고 설레기보다는 행복하기보다는 부담이 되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 전도라는 게 굉장히 부담이 됩니다. 그 이유는 전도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이에요. 정말 전도를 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또 전도하는 것이 부끄러워요. 굉장히. 저도 목사이지만 전도하는 거 굉장히 부끄럽습니다. 아직까지도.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죠. 그리고 전도해도 소용이 없어요. 왜냐하면 열매가 많지 않으니까 전도하는 게 참 어렵다는 겁니다. 전도가 왜 어렵나 생각을 해보았더니 우리가 무엇을 전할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뭘 전해야 될지 잘 모릅니다. 근데 결국에는 우리가 전해야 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내가 만난 예수를 전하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을 전하면 되는 거예요. 딱 정답은 없습니다. 내가 알고 있는 예수님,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위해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 그 주님을 전하면 되는 거예요. 또 내가 만난 예수님을 전하면 되는 거예요. 나의 위로자가 되시고 나에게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신 그 예수님, 예수님을 전하면 되는 겁니다. 또 전도가 왜 어렵나 생각해 봤더니 어떻게 전할지 모르는 거예요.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또 세 번째, 누구에게 전할지 모르는 거예요. 누구에게 과연 전해야 되는가? 여러분, 우리 가족들부터, 우리 이웃들부터, 우리 친구들부터, 멀리 있는 사람 전도하려고 하지 말고 가까이 있는 사람들부터 기도하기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전도 방법을 모른다고 했는데 예수님의 전도 방법을 우리가 한번 참고해 볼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전도하셨냐면 사람을 세우셨어요. 사람. 먼저 몇 명의 제자를 세우셨습니까?
12명.
12명의 제자를 세우셨어요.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33년을 사셨습니다. 30살까지는 사역을 준비하셨어요. 그리고 3년 동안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근데 그 3년 동안 하신 일이 뭐냐면 12명의 제자를 세우는 일이었어요. 평생이 12명 제자 세우는 일에 집중하셨고 예수님이 죽으실 때까지 12명의 제자 세우는 일에 힘쓰셨다는 거예요. 그 나머지 12명이 또 제자를 세우고 제자를 세우고 지금까지 이 교회가 세워지게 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전도 방법은 사람을 세우는 일이에요. 70명의 전도대를 세웠습니다. 우리가 12명의 제자만 알고 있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70명의 전도대들도 세웠어요. 그래서 이들로 하여금 복음이 전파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전도 방법을 또 살펴보니까요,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전도 방법이더라고요. 병든 자의 병을 고쳐주었습니다. 사랑이 필요한 자에게 사랑을 주었어요. 외로운 자에게 친구가 되어줬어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전도의 방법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뭔가 대단한 거를 전하고 뭔가 막 설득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는 거예요. 그게 바로 예수님의 전도 방법이더라고요. 사마리아 우물가의 여인, 남편이 5명이나 되었죠. 이 여인은 사랑에 목마른 여인이었습니다. 이 여인에게 찾아가셔서 여인에게 위로해주고 여인이 정말 무엇이 문제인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여러분, 삭개오, 세리장이었고 왕따였던 삭개오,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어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내가 너의 집에 유하여야겠다. 아무도 삭개오하고 친해지려고 하지 않았지만 왕따였지만 친구가 되어주셨습니다. 여러분, 부자 청년, 영생에 대해서 궁금했던 청년입니다. 영생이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는지 길을 알려주셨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필요를 채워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필요를 채워줘야 돼요. 병든 자가 있다면 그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외로운 자가 있다면 그들의 친구가 되어주고, 사랑에 목마른 자가 있다면 사랑을 실천해주고, 뭔가 필요한 자에게 채워줄 수 있는 그게 바로 예수님의 전도 방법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전도 방법 세 번째는 함께 전도하게 하셨어요. 혼자 하면 어려워요. 이 말씀 같이 봅시다. 시작. 또 두 사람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거니와 한 사람이면 어찌 따뜻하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유명한 말씀이죠. 삼겹줄은 끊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함께하면 어렵지 않다라는 겁니다. 나 혼자 전도하면 어렵습니다. 함께 연합하면 되는 거예요. 함께 마음을 합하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도 이 제자들을 둘씩 짝지어서 전도 내보내셨습니다. 전도는 이렇게 연합해서 하는 거더라고요. 혼자 하면 어렵지만 함께 애기 엄마들이 애기 유모차를 끌고 와서 함께 전도합니다. 함께하면 담대함이 생기는 거예요. 함께하면 부족함을 채워주게 됩니다. 함께하면 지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마음을 다해 전도하는 우리 성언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전도 방법은 12제자를 세우는 것이라 그랬는데 그 12명의 제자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12명을 세우려고 했으면 좀 똑똑하고 돈도 많고 힘이 있고 전도도 잘하는 사람을 세워야 되는데 예수님이 세운 12명의 제자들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천한 신분이었습니다. 대부분 어부들이었죠. 세리도 있었습니다. 세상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 신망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어부들이고 세리들이고 천하게 취급받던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게다가 이 사람들 욕심도 많아요. 자리 욕심이 많았습니다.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세베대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세베대의 아들, 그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서 이런 요청을 합니다. 한 아들은 예수님의 좌편에, 한 아들은 예수님의 우편에 좀 앉게 해주세요. 이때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들의 종이 되어야 하고, 누구든지 높아지려고 하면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런 가르침을 주셨다는 거예요. 이 제자들 욕심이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제자들 전도를 잘했어요, 못했어요? 전도 잘 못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전도 잘하는 사람들을 뽑아야지 전도가 막 잘 되고 확장될 텐데 전도조차도 잘 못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게다가 예수님의 뜻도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예수님의 뜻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는 겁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이 왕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왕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 로마 군병대에 잡혀가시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그림과 같이 예수님을 버리고 다 도망을 갑니다. 예수님께서 붙잡히실 때 모두 다 도망갔어요. 여러분, 12명의 제자를 세우려고 했으면 똑똑하고 충성되고 예수님을 잘 이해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잘 받들어 섬기는 사람을 세웠어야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제자들은 미련하고 욕심 많고 또 예수님의 뜻을 알지도 못하고 자기 욕심으로 가득하고 전도조차도 못하는 그런 우리와 같은 그런 사람들을 세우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이별하는 장면입니다. 하늘로 올라가시는 그런 장면이에요. 한 제자가 질문을 합니다. 뭐라고 질문합니까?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공동번역 성경에 보니까 이 구절을 이렇게 돼 있어요. 이스라엘 왕국을 다시 세울 때가 이때입니까? 표준새 번역에 보면 이스라엘 나라를 다시 되찾아 주실 때가 이때입니까? 아직까지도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이 나라를 다시 회복할 그런 사람으로 생각을 한 겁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압제 아래 있었죠. 이 로마의 압제 아래 있는 이 나라를 회복하고 독립시켜줄 그런 메시아로, 정치적인 메시아로 예수님을 생각하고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예수님의 대답은 뭡니까? 때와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이다. 이 세상 나라를 회복하고 이 나라를 회복하는 것은 아버지의 권한에 있다. 그 때와 시기는 하나님의 권한에 있다. 그리고 이 예수님이 말하는 이 나라의 회복은 세상 나라의 회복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회복이에요. 하나님의 나라가 이곳 가운데 임하는 것, 그런 영적인 회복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때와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이기 때문에 우리는 열심히 전하면 됩니다. 디모데전서 4장 2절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볼게요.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와 시기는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전하면 되는 겁니다. 그 때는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그 시기는 하나님께 있는 거예요. 우리는 때와 시기, 지금은 전도할 때인가, 또 지금은 열매를 얻을 수 있는 때인가, 그걸 고민할 것이 아니라 부지런히 말씀을 전해야 되는 겁니다. 부지런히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부지런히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면 되는 거예요. 그것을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자, 제자들에게 헤어지면서 마지막 당부를 하셨어요. 그게 바로 오늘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같이 볼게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자, 마지막 무엇을 당부하셨습니까? 뭐가 임하시면요?
성령.
성령이 임하시면 뭘 받고? 권능을 받고 베드로가 저 앉은뱅이를 일으키죠. 무엇이 되어라? 땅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되리라. 무엇을 받으라고 하셨어요? 성령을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성령을 받기 전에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어요. 성령을 받으면 증인이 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제자들 성령 받고 증인이 되었습니다. 복음서에서 제자들은 전도 잘 못하는 제자들이었어요. 비겁한 제자들이었어요. 용기가 없는 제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하고 떠났던 제자들이었어요. 그들이 사도행전에서 성령을 받고 땅끝까지 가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성령을 받으면 전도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성령 받아야 전도할 수 있는 거예요. 내 힘과 능력으로 전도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안산 동산교회 김인중 목사님이 이런 책을 썼어요. 성령에 붙잡힌 전도자. 이분은 큰 교회, 지금 막 10,000명이 넘게 모이는 큰 교회 안산 동산교회인데 항상 수첩을 가지고 다니세요. 수첩, 조그만한 수첩을 양복 주머니에다 넣고 다니십니다. 거기에는 뭐가 써 있냐면 전도 대상자들이 쭉 써 있어요. 사람 이름만 써 있는 게 아니라 학교 이름도 써 있어요. 안산에 있는 학교들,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이름들이 쫙 써 있어요.
그리고 기관들, 동사무소, 무슨 구청, 기관들 이름이 또 쫙 써 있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틈틈이 계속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누구누구누구 구원받게 해주세요. 하나님, 어떤 학교, 누구누구 초등학교 구원받게 해주시고 그 안에 많은 아이들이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기독교사를 세워주세요. 이렇게 전도하시더라고요. 성령에 붙잡힌 전도자, 성령 받아야 우리가 전도자로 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 받은 제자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알고 있던 이 제자들이 바뀌었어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합니다. 옥에 갇혀도 매를 맞아도 고난받아도 이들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 성령 받고 난 다음에 많은 사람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했어요. 또 성령 받고 나서 병자를 고쳤습니다. 베드로는 다비다라는 욥바에 살던 다비다, 도르가라고도 하죠. 그 여인을 살리기도 했어요. 성령 받고 난 다음에 제자들의 삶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림은 의심 많은 도마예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이 도마는 정말 예수님이 맞나요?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습니까? 내 옆구리에 손을 넣어봐라. 창자국이 있는지. 이렇게 의심 많았던 도마가 이쪽 그림은 인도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며 순교당하는 그런 삶이 변화되는, 그들의 모든 가치관이 변화되고 삶이 변화되는 삶을 살 수가 있었던 겁니다. 무엇을 받았기 때문에요?
성령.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오늘 예배의 자리에 나와 찬양하며 기도하며 말씀 듣고 성령을 받아야 돼요. 성령을 받는 이유는 전도만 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성령을 받으면 신앙생활 잘할 수 있게 돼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시면 신앙생활 잘할 수 있게 됩니다. 예배를 잘 드릴 수 있게 돼요. 왜 예배가 지루하고 왜 예배 시간에 꾸벅꾸벅 졸고 왜 예배가 재미가 없고 예배에 감동이 없는 겁니까? 우리 안에 성령이 충만하게 거하시지 않기 때문이에요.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릴 수 있게 됩니다. 예배의 감격이 있게 돼요. 예배가 정말 기쁨이 되는 것이죠. 성령 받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 받으면 전도도 잘할 수 있게 돼요. 담대함이 생기게 돼요. 지혜가 있게 돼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됩니다. 성령 받으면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됩니다. 아프리카까지 가서 저 의료 선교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이 있어요. 성령 받을 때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할 수가 있는 겁니다. 내 힘과 능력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배조차도 드릴 수 없어요. 기도조차도 할 수 없어요. 우리의 마음이 냉랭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배의 자리에 나와서 늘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돼요. 우리가 전도할 때도 성령의 도우심을 구해야 돼요. 우리 이제 내일부터 월요일 살아갈 텐데 우리의 삶 속에서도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성령께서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셔야지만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성령은 단지 우리가 전도하기 위해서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예배드리기 위해서 필요합니다. 모든 것을 하기 위해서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한 거예요. 로마서 8장 26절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해 주시는 겁니다. 매일매일 성령의 도우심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이 예배의 자리에 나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전도가 어렵지만 성령 받으면 할 수 있는 거예요. 뜨거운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어떻게 전해야 될지 지혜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 성언교회 성도들 무엇보다 성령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성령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성령을 받으려면 제가 여러분들과 세 가지 나누고 싶습니다. 성령을 받으려면 한번 따라합시다. 간절히 기도해야 한다.
간절히 기도해야 한다.
여러분, 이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 이 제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할 때 성령 받았어요. 간절히 기도할 때 성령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예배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가 있어요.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십니다. 기도하는 성도가 돼야 돼요. 기도하는 교회에 성령을 부어주십니다. 우리 교회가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자, 두 번째 따라합시다. 회개해야 한다.
회개해야 한다.
읽어봅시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말씀 한번 잘 보세요. 회개할 때 죄사함을 받는데요. 죄사함을 받을 때 뭘 받는데요? 성령을 선물로 받는데요. 경험해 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하나님 전에 나와서 회개할 때, 주님 잘못했습니다. 회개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용서해 주신과 동시에 성령을 선물로 주십니다.
회개하는 자, 겸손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회개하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따라합시다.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하나님이 자기에게 순종하는 사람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니라 하더라. 누구에게 성령 주신다고요? 자기에게 뭐하는 자? 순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 순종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성령을 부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지혜로 살게 하시는 거예요. 오늘 이 말씀과 같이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성도, 기도하는 교회가 되어야 돼요. 우리가 회개할 때 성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우리의 잘못을 아뢰고 회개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려고 할 때 성령을 주십니다. 순종하는 자에게 주시는 성령, 그 성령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전도하고 성령의 충만함들로 예배드리고 성령의 충만함들로 신앙생활하고 성령의 충만함들로 학교에서 공부하고 성령의 충만함들로 직장에서 직장일하고 성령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과 지혜로 살아가는 우리 성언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